아시아타임즈 헤드라인 뉴스.
자체 경영혁신을 외친 새마을금고의 뚜렷한 움직임이 드러나지 않고 있습니다. 새마을금고의 혁신 진정성에 금이 가고 있지만 새마을금고는 혁신을 추진할 수 있는 원동력은 법률 개정에 달린 상황이라 국회 법안 개정만 기다려야 하는 처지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경기권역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을 통해 최소 삼백만 개 일자리 창출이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정부가 제시한 인력 양성 계획이 현실적이지 못하다고 지적하며 인력 수급 문제는 쉽게 해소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게임 유저들의 부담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제품의 가격이 기존보다 크게 오른 데다 추가 콘텐츠까지 더하면 가격이 십만 원을 훌쩍 넘어섰기 때문입니다. 급격히 상승하는 게임 가격에 게이머들의 부담도 늘어난 상황이지만 게임사 입장에서는 늘어난 게임 제작비를 생각하면 어쩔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이월 분양시장이 지난달 대비 이 배 이상의 물량이 일반 공급될 전망입니다. 설연휴 등 비수기인 이월이지만 부실 피에프, 태영건설 워크아웃 등 다양한 이슈로 분양 시기를 저울질하던 건설사들이 분양에 나서면서 물량이 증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리얼투데이에 따르면 이월 전국에서는 총 십구 곳, 이만 이천삼십사 가구가 공급되며 일만 육천백삼십팔 가구가 일반에 분양될 예정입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이 영상들도 추천드려요.